필라델피아.
생각보다
네, 드세요.
여기 안에 치즈가 들어있거든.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저 치즈 들어간 거 좋아해요.
진짜 이렇게 찍으니까 쌍무지개인 게 보이네. 나 예뻐? 무지개 보니까 좋아? 리나 무지개 엄청 좋아하잖아. 어떻게 들어왔어? 다시 나와라 나왔다.
다시. 야, 이모가 너무 웃는 게 귀여워. 다시 보자. 다시 보자. 되게 잘하다 너.
여기도 좋고.
벗자 우리.
아, 그래, 벗자.
발 씻으면 되지.
이거 공짜네. 아, 좋아요.
보통 그렇지. 여기 요리도 먹을 수 있고 좋네.
요리 해줄 거야?
여기서 우리가
네, 챙겨왔어. 방금 허름한 맛집. 리나야, 여기가 맛집이래. 어떻게 생각하니? 엄청 유명한 데래. 우리나라 되게 유명한 떡볶이집에 <laughs> 있는 낙서.
진짜. 막 저렇게
아하, 귀여워.
먹어보고 싶어. 엄마, 아빠
뭘 먹는다고? 먹어? 응? 먹어? 이게 단가요?
너 두 개만 시킨 거야?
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양을 모르니까 줄일까.
별로 뭔가 부족해 보입니다.
왠지 아, 더 시켜.
소세지 더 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좀 더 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오!
어떡해.
우와.
잘 안 보인다.
어머, 쓰러져가는 대관람차가 있어. 우와, 여기 예뻐. 그냥 마을이 예쁜 느낌이야. For me, for me.
근데 여기 눈 오면 못 올라가겠네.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아, 지금 비가 와서 힘들어.
아빠, 아스베냐가 무슨 노래인지 알아?
와우. 몰라.
라이온킹 노래.
와.
아.
노래. 생야. 스벤자.
나는 가사를 모르겠어.
왜?
자, 여러분 기대하세요.
대체 어떤 집이 지금 4분 후에 있는 높이 있는 데 있는 거야? 제일 꼭대기까지 온 거 같은데?
정상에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진짜 제일 꼭대기 있는 거 같은데, 이거?
오. 오빠 저기 스키뷰 마운틴이라고 써 있어.
저기 스키장인가 봐. 스키뷰라고 하는 거 보니까.
그러게, 이쪽에
완전 꼭대기인데? 막다른 길이야, 막다른 길.
정상에.
진짜 길이 없어.
나왔다.
대박.
오, 마지막.
우와!
진짜 마지막.
핑크색 집인가요?
우와. 자, 이 왼쪽 집이에요. 여기 강원도 같아, 강원도.
우와.
우와.
강원도라니요, 지금.
근데 주변에 차가 막, 그러니까 집이 많아.
그냥 우리 핑크집이야, 핑크집.
다행이다.
깜짝이야. 114번 114.
계속 찍고 있어.
여기 무슨
언니 이거 사우나.
그러니까.
언니 여기 view 봤어요? 밖에?
아, 이게 그거구나.
봤어.
너무 좋죠?
아.
아, 이거 망원경으로 밖에 볼 수 있어야 될 텐데.
와, 여기 역전하는 것 같아.
우와.
우리 이따 사우나 할까요, 리나?
건식이지?
어, 건식이야.
와, 밖에 view가 진짜 어떻게 너무 멋있어.
사우나 덥게 하는 거.
여기 시설이 되게 좋다.
그니까요.
아, 정말 멋있네요.
근데 왜 연기가 나와?
구름이야. 아, 구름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거야.
우와. 어머머머머.
진짜 신기하다. 저거 어? 저게 비 오나 보다.
비구름인가?
그런 것 같아요.
안 돼, 오지 마. 이걸, 오! 아, 너무 멋있어, 여기. 어머, 진짜. 진짜 신기하다. 예수님이 같이 오실 것만 같아. <laughs> 귀여워. 우리는 더 맛있는 거 먹는다.
언니 밥 줘요?
아니요.
두 개만.